자, 이번 코너는요, 순교자 성화를 더욱 뜨겁게 느끼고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책 속으로 걸어가는 순서입니다.
네, 그 어두운 길을 밝히는, 빛나게 해주시는 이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실제로 보면 눈도 반짝반짝 빛나는 이분. 성바오로딸 수도의 이 빛나라 세쿤디나 수녀님과 함께합니다. 어, 눈을 너무 크게 뜨고 계신데요.
반짝반짝!
깜짝 놀랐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녀님.
수녀님. 반갑습니다.
수녀님.
길을 밝혀주셔서. 어, 눈을, 어,
<gasps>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크게 들어서 저희가 인사 타이밍을 놓쳤어요.
응.
<laughs>
그만 좀 놀려라 라고 <laughs> 눈으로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자, 오늘 소개할 책을 우선 보면
아.
네.
해가 뜹니다.
네.
그리고 제목이 차쿠의
와.
네.
음.
아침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책 최양업 신부님 책인가 보네요.
예, 예. 차쿠라는 곳을 아시는지요?
차쿠.
예, 예.
오늘은 처음 듣는 단어들이 많네요.
네.
탁덕 아까 있었잖아요.
네.
예, 중국어로 사제를 뜻하는
네. 차쿠.
예.
차쿠 뭔가요?
차쿠는 이렇게 중국 그 한 지역의 이름인데, 예, 김대건
음.
아,
신부님이 백가점이라는 교우촌에서 활동했던 그곳이고요.
예.
또 최양업 신부님이 차쿠 성당에서 칠 개월 동안 부제로서
음.
음.
사목했던 그곳이고, 또 그 이후의 일이지만 조선교구 음, 대표부 그리고 조선신학교가 있었던 음, 굉장히 유서 깊은 곳이죠.
음.
오다주에서 종종 소설을 소개해드린 적은 있었는데요.
음.
우리 최양업 신부님의 이야기로 소설책이 다른 것도 나와 있나요?
이천팔 년도부터 조금 오랜 기간 동안 음, 한수산 작가님이 아, 최양업이라는
네.
아.
제목으로 연재를 했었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이태종 신부님도 이제 최양업 신부님에 관해서 이제 책을 썼는데, 특별히 이제 최양업 신부님의 사목과 그 영성이 이 시대에 필요하다 이렇게 하시면서 집필 동기를 밝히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신부님이 이제 최양업 신부님은 이제 십이 년 동안 사목 활동을 하시는 게 어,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 한국 교회가 지금 자리 잡을 수 있었던 어떤 기반을 마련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긴 기간 동안에 음, 일상의 순교의 정신, 백색 순교의 정신이 지금 우리 교회에 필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집필 동기를 밝히셨고,
음.
음.
또 이태종 신부님이 이 최양업 신부님이 한국 조선에 오셔가지고 첫, 어, 소임지 그리고 사목 중심지로 삼았던 진천 배티 출신이시래요.
음.
그래서 더 이렇게 사명감을 가지고 최양업 신부님의 영성을 많이 알리고 계시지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저희 가톨릭 평화방송에서도 몇 년 전에 우리 최양업 신부님의 일대기를 드라마로
음.
아, 예, 맞다.
제작했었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 책 속에서는 신부님의 어떤 시기가 담겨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천팔백사십사 년 김대건 신부님 그리고 최양업 신부님이 부제 품을 받아서 백가점이라는 곳, 그러니까 차쿠죠.
네. 네.
다시 만나는 그 부제 시절서부터 이제 최양업 신부님이 천팔백사십구 년 예, 압록강을 건너서 칠 년간의 이제 입국 시도를 이제 마치고 압록강을 건너서
음. 음.
네.
음.
예, 조선파, 조선 땅을 이렇게 딱 밟는 그 이야기로 마무리를 짓고 있죠.
예. 그렇군요.
음.
오, 그 쭉 일대기 같은 소설 속에서 수녀님 마음에 딱 남았던 이 소설 속의 일부를 읽어주신다면?
음, 신부님이 이제 어, 앞서서 신부님이 얘기, 어, 신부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강의
네.
예, 예.
때 얘기하셨던 것처럼 김대건 신부님보다 사 년 뒤에 서품을 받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첫 미사 마치고 어, 소감 이렇게 밝히는 부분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아, 아. 네, 읽어주시죠.
네.
이제부터 저는 조선만의 사제가 아니라 온 교회의 사제로 살려고 합니다. 온 교회만의 사제가 아니라 만인의 사제로 살겠습니다. 만인만의 사제가 아니라 만물의 사제로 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당장은 조선이 저를 더 재촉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조선인 사제를 부르고 있어요. 저는 내일이라도 조선을 향할 겁니다. 여러분과의 이별이라 여기지 않아요. 여러분은 여기서, 저는 조선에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는 것뿐입니다. 조선에서의 제 임무가 완수되는 날, 오늘 저를 사제로 키워주신 은인들의 보람이 크실 줄 압니다. 내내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무시길 빌겠어요. 저도 충실히 살겠습니다.
음.
네, 차쿠의 아침 일부를 읽어주셨어요.
서품을 받으시고
음.
음,
이제 조선으로 향하는 하,
음,
예.
음, 고국으로 돌아오는
소감을.
네.
소감이었던 거죠.
조선이 나를 부른다.
네.
예.
와닿는 것 같아요.
네, 그 김대건
음,
음.
신부님이 먼저 이렇게 선교를 하시고 이제 자신이 정말 방인 사제로서 이 조선에 가련한 그 신자들을 이제 이끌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책임감도 느껴지고, 이제 마카오에서 신학생 생활을 쭉 하면서 중국에서 지내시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예.
네.
중국 교회 그리고 지금까지 사제로 양성해 주셨던 많은 신부님들에 대한 어떤 그 보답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그 조선으로 돌아가서
음.
네.
음,
교회를 이끌고 참된 이제 사목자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어떤 다짐, 포부
음,
네.
이런 것을 이렇게 볼 수 있으면서, 그리고 계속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몸은 떨어지지만 하느님 백성으로서
음.
네.
이렇게 계속 연대하면서 그 보편교회의 한 일원으로서 살아가시겠다라는 그 모습이 참 감동적으로 다가왔어요.
음.
네.
그건 지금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는 이 시대랑도 굉장히 맞는 얘기네요.
네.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음, 그렇죠.
더 가깝게.
네.
가깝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로.
네.
음.
네.
수녀님은 책을 읽고 어떠셨나요? 그 신부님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을 더 많이 알게 되셨을 것 같고 뭔가 막 짠하고
음. 예.
음.
음.
막 가슴이 찡한 그런 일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이 책은 이제 보통 교회사에서 만나는 어떤 그런 사건과 일화가 조금 딱딱하게 좀 나와는 좀 거리감 있게 다가오는데, 이러한 고증된 사료를 이제 소설화했기 때문에 그 안에 인물들의 심정들, 그러니까 예를
음.
음.
들어서 정말 고군산도에서 어, 조선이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그 경계가 삼엄했기 때문에 다시 상해로 돌아가는 그 최양업 신부님의 심정들이 그냥 교회사 책에서는 그랬겠거니 그랬었겠구나 이렇게
음.
음, 음.
하는데 그 심정을 너무 잘 이태종 신부님이 그리고 있어서
음.
음.
예.
그 마음이 많이 움직이고, 이 신부님뿐만 아니라 뭐, 어, 범요한 또 임치백, 우리가 교회사에서 만났던 그 인물들이 정말 생동감 있게 움직이는 것들이 아, 소설로 접하니까 더 교회사를 많이
음.
음.
이해할 수 있었죠.
책은 어떤 분들이 읽으시면 좋을까요?
특별히 이 백색 순교를 김, 최양업 신부님의 그 사, 서품 성구를 좀 같이 되새기면서 백색 순교의 의미를 깊였으면 좋겠어요.
어. 여기서 일단 백색 순교라는 건 피해 순교가 아니라 일상에서의 순교를
예, 예, 예.
그렇죠.
얘기하시는 거겠죠. 예.
근데 이 최양업 신부님의 그 서품 성구가 주님의 뜻대로로 좀 백색 순교를 바라봤으면 하는데요.
음.
어, 신부님은 그 이 정말 조선에 빨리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간절했지만 늘 교회와 함께 상의하고 그 시간을 늦추거나 또 시간을 정하거나 또 정말 고집을 부리지 않고 항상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입국 계획을 이렇게 정하죠.
음.
그래서 만약에 신부님이 조금 더, 어, 시-, 그 자기 뜻대로 조선에 들어갔다면은 아마 김대건 신부님처럼 그 빨리 잡혀서 순교를
네.
음.
당했다면은 조선교회는 정말 또다시 사제를 기다려야 되고, 특별히 방인 사제, 조선인 그 사제를 언제 다시 만날지는 참 묘연했겠죠.
음.
근데 주님의 뜻대로 그냥 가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 순교라는 것이 어떤 영웅적인 희생, 봉사가 아니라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따르고, 그리고 그 주님의 뜻은 주변 사람들에게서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예.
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음, 나를 비우고 한 번씩 조금씩 주님의 뜻을 이렇게 맞춰가는 것, 그것이 순교이고, 어, 최양업 신부님을 기리는
음.
음.
것이 아닌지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일단 들어보려는 노력부터가 시작이겠네요.
네.
그 다음에 그 뜻을 따라가는 거, 그리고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
음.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 있는 거잖아요. 예.
지연 씨, 쉬는 시간에 자꾸 놀려서 미안해요.
아, 왜 갑자기 <laughs> 반성을.
사과합니다. 네, 반성하게 되네요.
<laughs> 아, 주님의 뜻을 생각했을 때 그게 아닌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
네. 자, <laughs> 순교자 성월에 우리 이 책을 꼭 읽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최양업 신부님의 시복시성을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예. 음, 네.
네.
수녀님 오늘 귀한 책 소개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